예쁘게 꽂아봐.
이제 정말 완성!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보리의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보리야!
보리야!
보리 여기 봐봐. <laughs> 보리야, 하나, 둘, 셋. 보리야, 생일 축하해. 우리 보리 생일 축하해. 오래오래 살아. <laughs> 보리 표정 봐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보리의 생일 축하합니다.
보리 생일 축하해. 보자 봐.
아, 이제 너무 많도다.
<laughs> 아, 맛있다. 아, 잘 먹는다. 근데 너무 많이 주면 안 돼.
야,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
배탈나. 보리야, 너무 많이 먹지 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유, 아우, 맛있어.
아니야, 할리나야. 아! 야!
<laughs> 귀여워. 잘 먹는다.
감자가 그렇게 좋아.
아우, 맛있어. 아우, 맛있어.
감자가 그렇게 좋은가?